먹을까? 언제까지 내가 얘를 기다려야 되냐? 안녕하세요. 홀리 홀동. 오늘은 엽기닭도리를 준비했고요. 치즈, 햄, 떡 추가했습니다. 계란, 메추리알. 잘 먹겠습니다. 아씨, 잘 먹겠습니다. <laughs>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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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꺼. 아, 떡. 떡 먼저. 음.
아, 너무해.
<laughs> 나 인트로 어떻게 찍은지 알아? 안녕하세요, 홀리입니다. 이러고 여기 와가지고 홀동입니다 이랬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보라니까. 앉으라고.
최양락입니다.
내가 먼저 먹었지롱. <laughs> 먹어봐.
야같다. 안녕하세요, 홀리 엄마입니다. 주연아, 한무 보자 왜.
야, 여기가 양재점이에요, 여러분. 제 엽기닭도리 양재점이 진짜 맛있어요.
하, 오늘 개더운데.
이거 착한 맛이 하나도 안 매워.
맞아?
나 여기다 먹을래.
아, 나 이거 내 겨드랑이 진짜 잘 가려야 돼.
그거 그 준이 오빠 말투인데 맞아? 이거 왜?
아닌데? 아니야. 진짜 겨드랑이 잘 가려야 돼.
왜?
어떤 분이 캡처해서 확대해가지고 색 조절한 다음에 보냈더라? 너무 불쾌해서 차단했어.
차단해. 응? 쫀다.
음!
자기 그러면 차단할 거면서.
난리 났지.
유순하지. 응. 응, 그래 그래. 맛있지?
음.
그리고 계란 있잖아.
존맛이다.
그래. 너 밥 안 먹었어?
먹었지.
어, 점심 약속이라며.
먹었지. 먹고 프로틴도 마셨지.
이거 계란 있잖아.
음.
이거를 가져와서 국물 있지.
어. 근데 계란 하나잖아.
아니야, 두 개야.
맞아?
아, 그 누구 말투인데? 준이 오빠 말투인데 그거?
아닌데? 준이 형이래?
그러면 어, 맞아? 응, 일어나. 그럼 이렇게 하면 어떤 맛이 나는지 알아? 그 옛날에 우리 왜 초등학교 앞에 이런 집이 있었잖아.
음.
알지? 떡볶이집.
아! 범벅!
어, 범벅이.
범벅이!
그 떡볶이 맛 난다?
그 진짜 맛있는데. 튀김 부스액이랑 떡볶이 국물하고 오뎅하고 계란 이렇게 주면 컵에다가 그 으깨가지고 떠먹는 건데.
응.
님들 보고 싶은 먹방 좀 추천해주세요. 말해보세요. 댓글에 의견 반영해드림.
싫어염.
누나 아직 배고프지?
응.
어쩐지 내가 안 웃겨.
왜? 아야, 시작한 지 오 분 됐는데 내가 무슨 희극인이냐?
<laughs> 희극이는 맞지 누나가.
왜?
배우는 아니잖아.
나 액터야. Let it go. 내가 오늘 배가 너무 많이 고파서 안 웃길 것 같아가지고 머리 묶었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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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얼굴로 웃긴다고?
어.
그럼 가만히 있어도 웃겨.
나랑 똑같이 생겼어.
우리가?
응.
아니야.
주먹밥을요 해가지고요 국물 주 있죠 여러분. 해보세요.
와, 이제 국물이 진국인데?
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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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아.
반말 컨셉 할래 오늘?
응, 그러자.
반모. 야, 지금부터 반모한다. <laughs> 이건 싸가지가 없는 건가?
와, 진짜 싸가지 없다 방금.
<laughs> 지금부터 반모를 시작한다.
아, 와, 나 진짜 개정색할 뻔했어.
왜?
당면이 없는 거야.
응.
근데 당면 왜 이렇게 조금밖에 없어? 당면 좀 뒤져봐 정원아. 이, 이, 나 알 수가 없네 지금.
니 주영이가 다 먹은 거 아니야?
아, 지금 상황에 대해서 난 지금 알 수가 없네. 상황, 상황 파악이 안 되네.
아니, 너가 다 먹은 거 아니냐고. 반모니까 너랑 나랑도 반모지.
아니지.
왜?
야자타임 아니잖아.
반모잖아. 저기다가 시청자들한테는 반말하고 누나한테는 존댓말해? 야, 제대로 안 하냐?
너가 이러니까 맨날 왕따 당하는 거야. 친구한테 이런 식으로 말해서.
나 친구 많아.
이정원이 주말에 친구들이랑 논다고 친구들이랑 셀카를 찍어서 보내는 거예요. 답이 없더라고요. <laughs>
내 친구들이 좀 못생기긴 했어 다. 요즘 만나는 사람 중에 제일 잘생긴 사람 석원이 형. 와, 이 국물에다 밥 볶아 먹고 싶다. 죽일 텐데.
근데 곧바는 네가 우선이야.
음. 응. 그럼.
싫어.
왜 그런 줄 알아? 내가 맨날 방송 가서 별풍선 쏴서 그래. <laughs>
돈으로 이루어진 사이였어?
음, 비즈니스야.
대박.
그거 안 쏘면 안 만나줄 것 같아.
대박.
주기적으로 쏴가서. 이 영상도 보고 있을지나 모르겠어요, 석원이 형. 형, 형이, 형이 카톡으로 요즘 유행하는 거 뭐냐 해서 내가 유행 다 지난 닭발튀김을 알려줬거든?
홀리. 응.
그랬더니 형이 그걸로 진짜 사서 방송을 켰어. 그랬더니 오늘은 유행하는 닭발튀김을 가져왔습니다. 그랬더니 시청자가 유행 다 지났, 유행 다 지난 걸 왜 갖고 왔냐 그랬더니 형이 바로 아니 홀동 이 새끼가. <laughs>
개웃겨. 아우, 맛있다.
와, 난 국물이 너무 맛있는데?
너 언제 머리가 언제 그렇게 길었냐?
교경쌤이 해주셨어, 머리. 예쁘지? 그거 이게 청담동에서 유행, 유행하는 최양락 스타일이야. 너도 할래? 이거 노란색으로?
최양락 씨님이, 씨님이 너 고소하면 어떡해?
겸허히 받아들여야지. 와, 오늘 진짜 맛있다.
그치? 이거 착한 맛이어서 그래.
음.
음. 아우.
저희는 자극적인 방송을 지향하지 않아서 음식도 안 자극적이게 먹어요. 너는,
닭다리야!
너는 오늘 머리 컨셉이 뭐야?
음, 자극적인 머리는 아니고 내가 늘 아침마다 조깅 뛰잖아.
음. 음. 개소리야.
조깅 뛸 때 하는 머리야.
아침에 눈도 안 뜨는 게 어떡해. 조깅을 뛰어.
야, 조깅 뛰잖아.
너가?
음, 그 비밀로 할 일이야?
자빠졌네.
왜 그래 너? 나 조깅 뛰잖아. 광교 호수공원 가서.
네 광교 호수공원 한 번도 안 가봤잖아. <laughs> 거기 주차장은 가봤어?
야,
왜?
왜 비밀로 하려 그래? 그런 거야?
어?
비밀로 해야 돼?
니 오늘 운동 갔냐?
내일 갔는데.
내일 갔다 와서 앉아가지고 초코파이 여덟 개 까먹더니 갑자기 이거 시켜가지고 먹방 때리자고 그랬잖아.
비밀로 해.
야, 앉은 자리에서 초코파이 여덟 개 까먹은 사람 처음 봤어.
야, 진짠 줄 알아.
<laughs> 얘 푸파해야 돼. 와. 야, 방송하는데 아무리 위에만 보인다 그래도 바지를 안 입고 있으면 어떡해?
야,
할매 빤스를 입었어.
너 아무리 방송한다 그래도 고추를 안 들고 오면 어떡해?
응? 나 약간 빤스 모델 해도 될 것 같잖아?
볼륨감이 없어서 안 돼.
<laughs> 띠용!
저희가 얼마 전에 프로필 찍었거든요.
뭐 했나 우리? 맞지?
아, 맞지? 이거 준이 오빠 거 맞지?
아니?
그럼 누구 거야?
딱히 누구 거라기보다는 자연스럽게 와닿았는데.
응. 맞아?
응.
아, 준이 오빠 이러자. 맞아? 알지?
아, 모르겠는데 진짜로.
아, 너 준이 오빠랑 안 친하지?
형이 나 안 좋아해.
나 좋아해.
너는 그냥 비즈니스지.
전화해봐.
진짜로?
응.
번호 있나? 난 준이 형 정말 좋은데.
없어?
어?
번호 없지?
아니, 핸드폰 요금이 미납돼가지고 전화가 안 터지네.
아! 와, 쓰레기다, 니.
형도 내 거 없을걸?
와. 와.
어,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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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먹을 뻔했잖아. 나 진짜 먹는다고 몰라서. 아, 나 진짜 먹을 뻔했어.
아.
근데, 아, 입 벌렸으면 어쩔 뻔했어. 나 진짜 무의식적으로 입 벌릴 뻔했는데 그 입에 넣었으면 진짜 어쩔 뻔했어.
와, 땀 나는 거 봐. 오늘, 오늘 컨디션이 안 좋나 보네.
왜?
뭘?
너 웃겨봐, 한번.
난 못 웃겨, 잘생겨서. 왜? 나 진지한데 다 왜 웃어?
너는 진짜 웃긴 놈이야, 너는.
아, 나는 진짜
아, 진짜 재밌었다. 고맙다.
뭘 해도 잘생겨가지고 웃기질 않아. <gasps> 이러지 막.
감, 가위바위보에서 다 먹게 할래?
콜.
삼세판. 삼세판하고 묵찌빠하고 삼삼참 넣어야 돼.
그게 세 번이야? 안 내무진, 안 내무진, 아, 마지막에만?
그거 한 번. 요렇게. 어.
안 내무진 거 가위바위보? 안 내무진 거 가위바위보? 안 내무진 거 가위바위보?
잠깐만, 무, 이거 봐. 하고, 묵찌빠 하고 참참참 하잖아.
어. 그래, 그래서 그걸 세 번씩 하냐 그랬더니 네가 마지막에만 한다며.
나는 이 한 세트를 세 번 하는 줄 알았어.
그러니까 내가 그렇게 물어봤잖아. 닥쳐 닥쳐.
아니, 봐봐.
가위가위보 찌에 찌에 묵.
빠이빠이 묵.
참참참까지 해야지.
참, 참, 참.
일 대 영.
뭐야. 아, 이게 한 세트라니까. 한 번 하는 거라니까. 먹어.
어우, 삼세판이라며.
그럼 반 나눠줄게.
아니야, 삼세판 해 그냥.
아, 삼세판 이렇게 세 번이라고. 이 바보야.
야, 그게 어떻게 삼세판이냐? <laughs> 아, 야, 뒤로 넘어져, 넘어져. 야, 나 넘어져. 아, 야, 진짜 넘어져. 다 해. 그냥 두 번 더. 안 내면 건 가위바위보. 찌에 찌에 빠 빠에 빠에 빠. 참 참 참. 가위가위보. 찌에 찌에 찌. 참 참 참. 일 대 일 대 일. 안 내면 건 가위바위보.
빠이빠이 빠. 빠이빠이 묵. 무게 무게 찌. 찌 찌 찌. 찌 찌 찌.
무게 무게 묵.
빠이빠이 묵. 무게 무게 묵.
참참참 해야 되거든.
아, 참 참 참.
한 번 남았어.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빠이빠이 빠. 빠이빠이 빠. 빠이빠이 빠.
찌 찌 찌. 찌 찌 묵.
빠이빠이 묵.
빠이빠이 묵. 무게 무게 빠.
찌 찌 찌.
무게 무게 찌. 참 참 참.
안 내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빠이빠이 빠. 참 참 참.
욕했어.
아니, 씨밖에 안 했어.
가위바위보.
빠이빠이 빠. 빠이빠이 찌.
묵묵묵. 묵묵찌. 찌찌빠. 참참참. 와! 가위가위보.
빠빠찌.
어, 틀렸어. 다시 해. 가위가위보부터.
가위가위보. 묵묵묵. 묵묵찌.
참, 참, 참.
이.
깔끔한 가위가위보로 끝낼래?
그래.
가위가위보.
웃겼다, 웃겼다.
그냥 반 나눠준다 했을 때 나눠 먹어야지. 이걸 왜 다 먹을라 이너.
아.
야, 웃기다. 다 먹어야 된다 남자답게. 이거 시청자분들 보고 있어. 니 민심 알지?
와, 왜 이렇게 크냐 이거?
한번 보여줘, 보여줘. 아, 두께를. 와. <gasps> 와, 남자다 얘.
어. 음. 음.
아, 너 진짜 야비하다.
먹게 먹게. 먹게.
어,
아니 존나 커서 목구멍 찔렀어.
아이, 아이, 여기 나눠 먹어.
음.
맛있어? 응?
같이 먹어도 돼?
응. 남자다. 어허, 어허, 뱉었대요, 뱉었대요. 이정훈 뱉었어요. 이정훈은 거짓말 치고 뭣도 없는 놈이에요.
와.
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같이 해보자.
오늘
엽기 닭도리탕을 먹어봤는데요.
어떠셨어요?
착한 맛.
음, 착한 맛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착한 맛, 나쁜 맛.
나쁜 맛?
밝은 맛. 어?
더 이상해.
비슷한데?
그래. 네, 우린 다음에도 재밌고 맛있는 먹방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가시기 전에 좋아요 버튼, 구독 버튼.
야, 나 여기 보톡스만.
왜? 좋아요 버튼. 일로와. 니는 아무것도 안 들었잖아.
먹어.
가만히 있어. 좋아요 버튼 꾹, 구독 버튼 아 들어 꾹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우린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